네 분, 네, 앞쪽으로 좀 모셔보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성남 시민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파워업!
안녕하세요, 버스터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버스터즈입니다.
와, 버스터즈 분들은 여전히 에너지가 넘치시네요. 한 분 한 분 각자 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오사카에서 왔습니다. 열아홉 살 세이라라고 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도 일본 오사카에서 왔습니다. 열여덟 살 타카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 사람입니다. 열아홉 살 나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버스터즈 막내 열일곱 살 고영이 민지입니다.
네. 아니, <laughs> 아니 근데요. 제가 알기로는 버스터즈 분들이 다섯 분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 리더 지은 씨가 안 계신 것 같아요.
네, 지은 언니가 아마 저희랑 같이 왔는데요.
네.
지은 언니 어딨어? 어디? 지은 언니!
지은아!
여러분 저기 있어요.
어디 있어?
어디요?
저기요. 네? 아마 저기 있는 것 같은데 맞나?
지은 씨가 지금 객석에 계시다고요?
와, 있네?
아, 저기! <laughs> 저쪽에, 저쪽에 한가운데 계시네요.
네.
아니, 근데 왜 같이 무대에는 안 올라오신 거예요?
사실 지은 언니가 지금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와 있어서 저희와 같이 무대를 못했어요.
아, 어, 네.
네, 그래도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
네. 아니, 어떤 프로그램에 지금 출연 중이신 거예요?
지금 S...
여기 계신 분들이 또 투표하고 응원하고 해주실 수 있으니까.
아, 네, 지금 에스비에스 유니버스 티켓 아세요?
네.
아, 네, 거기에 나와요, 지은 언니.
오, 아, 아니, 멤버분이 서바이벌 그 참여를 앞두고 있으면 같은 멤버분들도 막, 막 떨리고 설레고 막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오, 그리고 여기 지금 아까 교무님도 오셔서 저희가 얘기를 해봤지만 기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여기에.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 곳에 기운이 좋거든요.
네, 네. 기운이 좋아.
겸사겸사 우리 지은 씨 잘 하라고, 잘 해내라고, 끝까지 올라가라고 응원의 한마디씩 좀 전해볼까요?
네.
좀 쑥스러울까요?
네, 저희 마, 맏언니, 저희 세일 언니
<laughs> 네.
아, 네.
해볼까요?
<laughs> 내가 아, 부끄럽네.
어, 자연스러웠어요. 네.
지은아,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까 화이팅! 응원할게.
화이팅!
아, 네.
부셔, 부셔.
이 기운을 받아서 지은 씨가 아주 높이 높이 멋진 결과물을 얻어내시길 바랍니다. 십일월쯤 방송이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네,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지난주가 사실 추석 연휴였잖아요.
네,
네.
지난주.
맞아요.
우리 버스터즈 멤버분들 중에는 외국인 멤버분들이 많아서 어떻게 추석을 보내셨을지 조금, 네, 궁금하기도 해요.
네.
어떠셨어요?
저는 일본 오사카 다녀왔습니다.
아, 다녀오셨어요?
네.
집으로 다녀왔습니다.
네, 오랜만에 가족분들 만나서 너무 좋으셨겠어요.
네, 완전 좋았어요.
네.
나도 가고 싶다.
같이 가자.
<laughs> 아, 집에 못 가셨어요?
다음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오사카.
저 집에 갔다 왔어요.
아, 아, 오사카 가고 싶다고요?
네, 오사카. 네, 好きやねん.
네.
ありがとう.
아, 정말 적재적소에 적확한 말로 또 가와이를 외쳐주고 계십니다. 아니, 지난 오월에 또 제가 앞서 살짝 말씀드렸지만 일본에서 있었던 케이콘에서 반응이 엄청났다고 들었는데 어떠셨어요?
네?
네. 일본에 있었던 케이콘에 참석하셨다고 제가 들었었거든요.
어.
지난 오월쯤이었나요?
네, 맞아요.
네.
반응이 어마어마했다고 저는 소문을 들었는데 못 들으셨어요?
아, 저희는 이미 알고 있죠.
네.
저희는 무대를 섰으니까 더 많이 느꼈는데요.
<laughs> 네, 네. 네.
우리 일본 팬분들도 많이 오- 와주셔가지고 그 현장감을 더 느끼고 더 많이 생겼습니다.
네. 네.
저희 팬분들께서.
네, 앞으로는 뭐 일본뿐만 아니라 진짜 전 세계 곳곳에서 활약하는 버스터즈 분들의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네, 노래 한 곡을 더 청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곡 어떤 노래 들어볼까요?
네, 다음 곡은 저희 버스터즈의 고장난 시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 보겠습니다.
네.
파이팅!
Let's go!
네, 여러분 바로 저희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inky Promise입니다.
Let's go!
여러분, 저희 버스터즈와 함께하는 거 즐거우신가요? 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여러분들을 봐서 저희 너무 더워졌어요.
그러니까요. 아까까지 좋았는데.
네. 아, 춤춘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열기가 정말 사랑으로 느껴져가지고 지금 더워졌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 저희 그거 아세요?
뭐예요?
요번 곡이 마지막 곡이에요.
어,
아, 좀 더 웅장하게 얘기하고 싶었는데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곡이에요. 네. 그냥 아우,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예쁘고 이게 한 명 한 명 다 저희 눈 마주치려고 제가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
그, 한번 한번.
아,
사랑합니다.
愛してる.
I
Thank you.
I love you.
Thank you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버스터즈, 버스터즈한테 입덕하셨나요?
와, 진짜요?
어!
진짜요?
벌써 하셨어요?
저 기억해요. 저 여러분 기억해요.
저희도 진짜 저희는 천재 아이돌이라서 다 보면은 다
네.
안 까먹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팔로우 하셨어요, 인스타? 할게요! 아직 안 하셨죠? 지금 해서 인증해주세요.
잘했어요, 여러분. 잘했습니다.
여러분 짱입니다.
짱입니다.
했어요! 오, 좋아요!
오!
좋아요. 네, 꼭 하기
네.
나중에
언제지? 약속입니다. 여러분들 안 하셨다면
기다릴게요. 기다릴게요.
기다리겠습니다, 저희는.
네. 여러분들
어, 이제 가기 싫은데.
그러니까.
벌써 가기 싫어요. 마지막 곡이라고 해서. 저희도 안 돼.
가지 말까요, 가지 말까?
가지 말까? 여기 잘까?
어, 여기서 잘까?
앉아 있을게.
오케이, 앉아.
여기서 자야겠다.
앉을게요. 아, 여러분들.
자야겠다, 자야겠다.
일어나고 싶지 않아요.
맞아. 어, 너무 오늘 행운입니다.
맞아요.
여러분들과 만나게 돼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맞나? 사랑합니다.
꼭꼭 다시 버스터즈 보러 와주셔야 돼요. 알겠죠?
네, 그럼 저희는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정말 저희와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저희 버스터즈의 여름인걸이라는 곡입니다. 네, 저희 작년 여름에 발매를 했고요. 이제 많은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제 여름은 끝났지만 아직 여, 여름인 걸입니다.
네,
<laughs> 파이팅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버스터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귀엽고 사랑스럽고 에너지 넘치고 좋은 거 다 하는 우리 버스커즈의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